다음날, 늦잠을 잔 나는 아침 겸 점심을 먹기 위해 한 카페를 찾았다. 베니에라는 도넛과 카페오레가 유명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다.
The hotel re- re- recommended it. <laughs>
We heard a lot about it, and people said it was good, so.
Yeah, I know.
허리케인이 닥쳐올 때를 제외하곤 연중 무휴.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이 카페는 언제 가더라도 줄을 서야 할 만큼 인기가 좋은 곳이다. 네모난 도넛은 평범해 보였는데 맛의 비결은 바로 이 설탕가루에 있다고 한다. 달지 않고 부드러운 베니에는 치커리와 알코올을 가미한 카페오레와 찰떡궁합이라고 한다. 식사 시간이 아닌데도 십오 분 정도 줄을 선 뒤 간신히 주문할 수 있었다. 달지 않고 씹히는 느낌이 부드러워 오랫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.